여왕벌이 왔는데 전 세계가 환영식을 해줬나? 얼마나 기가 막혀. 그래 안 그래? 광인이래 광인. 저자가 광인이다. 미친놈이 왔다. 그래 안 그래? 광인 미쳤다. 그래, 미친 사람이 왔는데 언젠가 광인 앞에 여러분이 뭐 한다고요? 광인에게 여러분들이 경배한다. 알겠죠? 광인에게 경배할 날이 반드시 온다. 경배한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이 광인이 여러분들이 조소, 미꾸라지 떼들이 비웃는다 이거예요. 그런데 뭐요? 신인이 뭘 만나요? 폭우를 만나지. 폭우를 만나서 대통령이 되죠? 그러면 이럴 때 오겠지. 그래 안 그래? 그럼 이 신인은 아무나 되는가?